세음행 출연해가지고 이 월드차트 하시는 거를 이렇게 편집본 올린다는 걸 아셨어요?
몰랐어요. 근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닐 텐데 저희가 매주마다 하는 것들을 이렇게 어떻게 매번 클립을 네네.
뭐, 예. 잘 들으셨다가 이제 편집을 이제 팬심으로 하는 거겠죠.
그러니까요.
예.
이 영상은 저희가 이제 보이는 라디오로도 나가고 있잖아요.
예.
이 영상은 따로 저장이 안 되잖아요.
예.
그렇죠?
예.
그러면 이걸 생방으로 보시면서 이거를 실시간으로 다 클립으로 만드시는 걸 거 아니에요.
예. 어떻게든 뭐 기록을
야, 그러면은 이 저희 매주마다의 이 생방을 다 챙겨 보신다는 걸 텐데.
예, 무섭네요.
아니 감사하죠. 예. 무섭고도 감사하죠.
예.
예.
긴장은 안 되세요? 혹시 뭐 이런.
아, 그럼요. 예.
어.
제 또 그런 믿음은 또 있어요.
예.
어떤 나의 멋진 모습, 예, 아름다운 모습을, 예, 아름다운 모습을 잘 골라서 예, 클립을 만들더라도 예, 그런 멋있는 모습을 예, 클립으로 만들어 줄 거다라는 묘한 신뢰관계가 있기 때문에 네.
어. 골라서 잘 해주실 거다. 어. 오. 어. 어. 호소하시는 것 같은데.
그렇죠.
<laughs> 그러네요.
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어필을 하는 거죠. 부탁해요.
예, 예.
이렇게.
흑역사 만들어 주시면 안 됩니다. 뭐 이렇게.
예, 막 이상한 표정 캡처되고 막 이런 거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.
예. 예.
예.
그러네요. 예.
예, 그런 믿음은 있습니다.
예.
네. 잘 부탁해요.
알겠습니다. 예.
<laughs> 이렇게.
저도 처음 알아가지고, 예.
예.